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네, 삼성전자, 그리고 또 LG전자, 우리나라 대표적인 대기업이죠. 네, 이 기업들이 이제 여기뿐만 아니라 이제 현대차도 또 마찬가지입니다. 이 로봇 시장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, 신제품 출시 그리고 또 사업 경쟁력 확보에 아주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또 정부가 로봇 관련 규제를 대폭 완화해주기로 하면서 로봇 시장 경쟁에 돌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앞서 삼성전자는 이제 그 헬스케어 로봇 제품을 출시를 했는데, 보핏이라고 시니어 케어를 하는 케어하는 그 로봇입니다. 그래서 그런 이제 제품을 또 출시 예고를 했고, 그리고 로봇 개발 기업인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590억 원 규모의 그런 이제 지분 투자를 했습니다. 그래서 또 그리고 카이스트와도 로보틱스 인재 양성 프로그램 신설 협약 체결을 하면서 로봇 사업에 아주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LG전자는 이제 어제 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티봇이라고 튀김을 직접 조리하는 그런 서비스용 로봇을 출시 예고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대기업들의 그런 이제 주력 핵심 사업이 로봇이 되면서 앞으로 이 시장이 굉장히 경쟁을 해가면서 커질 수 있는 그런 또 분야가 됐습니다. 그래서 아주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또 테마가 됐고, 또 그러면서 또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로봇 테마입니다. 그래서 오늘 종목을 한 두 가지 보겠습니다. 네, 에스비비테크 종목부터 보면은 이 종목이 지난해 10월 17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. 상장 첫날 네, 상한가를 갖고 그리고 쭉 이렇게 주가가 빠졌는데, 이때가 우리 이제 11월, 12월에 마지막 금리 인상인 이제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쭉 빠졌습니다. 쭉 빠졌다가 이제 1월에 바닥에서 방향 돌려서 아주 고공행진을 하면서 급등을 한 종목입니다. 그래서 거래도 보시면은 이렇게 거래가 들어와서 이렇게 주가가 아주 고공행진을 하면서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인데, 이 종목이 보시면은 여기 이 자리에 아주 빨간 아주 양봉 크게 보여지는 자리가 있고 대량 거래 나온 자리가 있습니다. 이때가 그 감속기는 우리가 일본에 굉장히 다 이렇게 의존을 하고 있는 그런 건데 일본 감속기 대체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을 에스비비테크가 감속기 생산을 하면서 이 내용으로 인해서 또 대량 거래 들어오면서 이렇게 또 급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제 그 감속기 생산을 하는데 로봇에는 아주 필수로 들어가는 그런 이제 하모닉 감속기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에스비비테크는 이제 커피 로봇 기술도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제 최근에 그
장 종료 5분 전입니다.
기간이 4거래일 연속, 네, 4거래일 연속 보시면은 여기 이 자리입니다. 4거래일 연속 이렇게 매수를 하는데 대량 매수를 해주고 있었던 종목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오늘 9일이니까 아직까지 정확한 이제 자료가 아니지만 이렇게 이제 4거래일 연속 대량 이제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을 보여줬던 그런 에스비비테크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좀 바닥이 아닌 떠 있는 종목이지만 여러분들이 이 종목 같은 경우 신규 상장을 하고 지금 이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떠 있는 종목이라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좀 대응을 하셔도 괜찮은 기업입니다. 그리고 에스피시스템스 종목입니다. 네. 에스피시스템스는 이제 작년에 지난해에 차트를 보면은 좀 급등을 하고 또 급등을 했다가 하락을 하고 또 급등을 했다가 하락을 하고 들어 올렸다가 빠지고 들어 올렸다가 빠지고 이걸 아주 굉장히 반복을 보여줬던 종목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바닥을 만들죠. 그래서 이제 여기 이 바닥인 자리에서 이제 방향을 돌렸습니다. 그래서 거의 이제 이리 들었다 놨다를 하면서 조금 이제 하락 추세를 만들었던 에스피 시스템스인데 1월에 바닥에서 방향을 돌리면서 방향 전환을 한 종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1월에 거래 들어오면서, 네, 들어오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1월 말 보시면은 이제 1월 말 이 고점인 자리, 이 자리입니다. 이 자리에서 보면은 이제 앞에 있던 이 고점, 고점인 이 자리에 매물대를 좀 소화를 하면서 이렇게 왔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거래 없이 조금의 조정을 받았습니다. 조정을 받고 다시 거래 들어오면서, 네, 다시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인데 지금 이제 그 로봇 관련주들 1월부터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2월에 잠시 눌렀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로봇 관련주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 대량 거래 나오면서 또 급등을 했다가 좀 윗꼬리 물고 빠진 경우인데 어쨌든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가 바닥에서 돌려 세운 종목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할 때 떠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, 또 바닥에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다양합니다. 그래서 로봇 테마주는 이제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상관없이 지금 현재 계속 움직이고 있고, 대기업들이 지금 올 한 해 주력 산업으로 해서 로봇을 이렇게 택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예, 움직일 수 있는 재료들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위에 있던 종목, 밑에 있는 종목 상관없이 대응하셔도 좋겠지만 아무래도 바닥에 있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뭐 로봇 관련주들 관심 있으신 분들 계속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보이니까 그렇게 맞춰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로봇 관련주들 얘기를 드렸고 계속해서 그때그때 맞는 급등 테마, 이슈하는 테마 해서 이렇게 영상 또 올려놓겠습니다. 구독, 알림 설정해 주시면 이런 내용 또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.
장 종료 1분 전입니다.
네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무쏘TV 김실장이었습니다.